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일 샌디에이고 코믹콘을 통해 영화 아쿠아맨과 샤잠의 예고편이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서 영화 아쿠아맨의 예고편이 독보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디씨 영상을 만들어 볼 겸 영화 아쿠아맨의 예고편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이 영상에는 당연히 디씨 영화 그리고 디씨 애니메이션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그 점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영화 아쿠아맨의 예고편에서 찾은 아홉 가지에 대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고편의 첫 장면은 아쿠아맨인 아서 커리의 아버지 토마스 커리가 아틀라나 여왕을 발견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아들인 아서 커리를 낳고 아틀라나 여왕은 다시 아틀란티스로 돌아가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아틀라나 여왕의 오지창이 영화 저스티스 리그에서 아쿠아맨이 가지고 있던 오지창하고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영화에서 아쿠아맨이 계속 아틀라나 여왕의 오지창을 들고 있는 것을 보면 아쿠아맨인 아서 커리가 아틀라나 여왕의 자식이라는 것을 보여줌과 동시에 이부 형제인 옴의 미움을 사는 첫 번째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아틀라나 여왕은 어째서 육지로 오게 되었을까요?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제 개인적인 추측으론 아틀라나 여왕이 트렌치의 습격으로 전투를 벌이다 육지로 떠밀려 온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토마스 커리와 사랑에 빠져 육지에 눌러 살다가 아서 커리를 낳은 것 같고요. 영화 아쿠아맨의 첫 번째 스틸과 이어지는 장면이 밝혀졌습니다. 아서 커리는 바닷속에서 아주 빠른 속도로 잠수함에 돌진하여 잠수함 속에 있는 블랙만타의 부하들을 무찌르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수함 속의 군인들이 블랙만타의 부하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해적이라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블랙만타의 군인들이 잠수함을 탈취한 것은 아서 커리를 부르기 위한 미끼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서 커리가 오해해서 데이빗 하이드의 아버지를 죽여 자신이 블랙만타를 이어받고 아서 커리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이죠. 아니면 블랙만타와 오션마스터가 이미 손을 잡고 잠수함을 이용해 아틀란티스를 공격하여 육지 침공에 힘을 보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영화 저스티스 리그에서 많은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캐릭터가 있죠. 그것은 슈퍼맨의 입이 아닌 메라였는데요. 영화 아쿠아맨에서 메라는 육지로 올라와 아틀란티스의 상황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 상황은 아서 커리의 이부 형제인 오션 마스터가 전쟁을 선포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메라는 아서 커리에게 빨리 아틀란티스로 돌아가 정당한 왕이 되라는 것이죠. 아서 커리는 당연히 거절하는 듯 보였지만 오션 마스터의 공격으로 추정되는 쓰나미로 왕이 되기 위해 여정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아서 커리와 메라는 바다와는 거리가 있는 사막 지역에서 인디아나 존스 마냥 탐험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틀란의 삼지창. 고대 아틀란티스의 왕인 아틀란의 삼지창을 가져가야 하지만 아틀란티스의 정당한 왕이 될 수 있고 일곱 바다의 통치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서 커리는 아틀란티스의 왕이 되기 위해 그 삼지창을 찾는 것 같고요. 아서 커리는 아틀란티스로 돌아오고 자신의 이부 형제인 옴의 아틀란티스 왕자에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영화 블랙팬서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겠지만 확연히 다른 느낌과 매력을 뽐내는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아서 커리가 이 전투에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옴을 이기려고 하지만 옴의 치사한 방법으로 아서 커리가 나가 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옴은 하루빨리 전쟁을 하게 되고 메라의 도움으로 아서 커리가 다시 옴에게 도전하여 승리할 것 같습니다. 네, 겁나 뻔한 전개죠. 아서 커리와 옴의 전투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의 토르 대 헐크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영화 아쿠아맨에서는 일곱 개의 종족이 나오는데요. 먼저 아쿠아맨인 아서 커리, 옴과 아틀라나 여왕이 속한 아틀란티안, 그리고 메라와 그녀의 아버지인 네레우스가 속한 제벨리안이 있습니다. 이 두 종족은 일곱 종족 중에서 유일하게 육지 위를 돌아다니면서 숨을 쉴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상 아틀란티안과 제벨리안의 차이점이라면 아틀란티스라는 세력과 제벨이라는 세력의 차이뿐이네요. 세 번째는 피셔맨입니다. 피셔맨 종족은 대체로 피셔맨 왕국에 살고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에서 나온 배우 자이몬 혼수가 피셔맨 킹을 맡았다고 하네요. 피셔맨 종족은 자연과 평화를 사랑하기에 오션 마스터의 의견에 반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오션 마스터와 블랙만타의 비밀 작전으로 인간의 공격이라 생각한 피셔맨 종족은 분노하여 오션 마스터의 의견에 찬성하는 입장으로 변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 종족은 갑각류인 브라인입니다. 예고편의 마지막에서 브라인 종족이 모습을 잠깐 비쳤죠. 다섯 번째는 트렌치 종족입니다. 트렌치는 마리아나 해구와 같은 곳에 생활하여 눈이 없고 밤에 주로 활동하여 인간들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나머지 두 종족은 아직 알려진 바가 없으며 딱히 영화에서 중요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고편에서 트렌치들이 아서 커리와 메라가 있는 배를 공격하는데요. 이걸로 아서 커리가 일곱 바다에 혼란이 왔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블랙만타는 아서 커리를 증오합니다. 그렇게 오션마스터와 손을 잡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신의 왕좌에 위험이 가는 인물인 아서 커리를 죽이고 일곱 바다를 다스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 아틀란의 삼지창을 가로채려는 것 같습니다. 블랙만타가 비록 메인 빌런은 아니지만 앞으로의 디씨 영화에 등장할 가능성이 큰 캐릭터입니다. 나머지는 뭐 딱히 할 말이 없어서 모아놓았습니다. 먼저 이 장면에서 일곱 개의 동상이 있는데 이것은 일곱 바다의 종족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마를 탄 피셔맨과 상어를 탄 아틀란티안이 있는데요. 아마도 옴의 육지에 대한 전쟁 선포로 인해 언쟁을 벌이는 것 같습니다. 아서 커리의 스승으로 나오는 벌코는 아서 커리가 어렸을 때부터 수련시키고 도와주는 것 같은데요. 또한 영화 아쿠아맨의 스틸컷으로 봐서는 아틀란의 삼지창을 찾는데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지를 침공하려는 오션마스터에 대항해 아쿠아맨의 병력이 싸우는 장면입니다. 이 전투가 영화 아쿠아맨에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담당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 아틀란의 삼지창을 얻은 아서 커리가 육지를 공격하려는 옴의 군대를 막아서려고 아틀란티스의 일부 병력 혹은 텔레파시를 통해 해양 생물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 대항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영화 블랙팬서와 비슷한 맥락에서 전투를 하는 것 같네요. 과연 아쿠아맨은 아틀란티스의 왕좌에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쿠아맨은 오션마스터의 육지 침공을 막을 수 있을까요? 자세한 건 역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개봉하는 영화 아쿠아맨을 봐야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영화 아쿠아맨의 예고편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영화 샤잠보다 아쿠아맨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물론 기대한 만큼 저는 우라통이 터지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온 클론 전쟁에 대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상 무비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